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아메리칸 뉴스입니다. 연방정부가 또다시 부분 업무정지 셧다운 위기를 맞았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거지속을 발언 여파 등으로 민주공화 양당 간 협상 분위기가 얼어붙었기 때문입니다. 첫 소식 박시몬 기자가 보도합니다. 셧다운을 막을 핵심 방안인 양당의 예산안 협상이 또다시 지연되고 있습니다. 앞서 연방 의회는 오는 19일을 시한으로 하는 장기 예산안을 통과시켜 셧다운 위기를 피한 상태였습니다. 현재 공화당 인사들은 19일까지 장기 예산안 합의에 이르기는 힘들다는 결론을 내리고 일단 단기 예산안 처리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고 워싱턴 포스트는 보도했습니다. 일단 협상 관계자들은 내일 예산 협상을 재개한 뒤 시한 하루 전날인 이번 주 목요일 지도부 회동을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만약 타결에 실패할 경우 2013년 이후 처음으로 연방정부 셧다운 사태가 현실화됩니다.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9일 백악관에서 양당 의원 20여 명을 초대해 다카와 멕시코 국경 장벽 건설 예산의 패키지들을 제안하면서 예산안 처리도 청신호가 켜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이틀 뒤인 지난 11일, 트럼프 대통령이 중미와 아프리카 국가들을 겨냥한 거지 속을 발언을 한 사실이 공개되면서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There's a lot of hope because nobody wants the government to stop working, and there also is very strong bipartisan consensus that the Dreamers should be protected against mass draconian deportation. That's amazing. I will say I don't think the president was well served by his staff. I think the president's uh, that we saw Tuesday is uh, that, that that Donald Trump exists, and somehow by 12 o'clock on Thursday. 백악관 측은 셧다운 위기를 놓고 거짓 속을 발언을 한 트럼프 대통령의 책임론이 불거지자 민주당을 향해 반격하고 있습니다. 합의점을 찾는 듯했던 양당의 양보 없는 줄다리기가 또 다시 이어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수원입니다.